경기에 거주 중인 칠십팔 년생 동안 외모에 순수함과 열정 가진 한의대 재학 중인 미혼 여성입니다. 이분은 칠십팔 년생 미혼 여성이고요. 현재 한의대를 재학 중입니다. 일남 일녀 중 첫째고요. 키는 백육십이 센티미터, 종교는 없습니다.
네, 동안 외모의 소녀 같은 순수함과 열정을 가진 여성입니다. 대학 졸업 후에 전공을 살려 아이티 회사에서 근무를 하다가 다시 한의대에 입학을 하신 능력 있고 멋진 분입니다. 만학도이지만 열정만큼은 젊은 패기 그대로이고요. 몇 년 안에 전문직으로 제이의 인생이 기대되는 멋진 여성입니다. 현실에 아, 안주하지 않고 도전하는 열정적인 삶을 사셨기에 다양한 분야의 경력도 갖추고 있습니다. 자기관리도 잘해서요. 동안 외모에 날씬한 몸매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취미는 명상, 요리, 둘레길 걷기, 미술관 가는 것이라고 합니다. 화실에서 수채화를 배우기도 했고요. 잡지사 기자로 일한 경험도 있다고 합니다. 학창시절에는 시 쓰는 것이 좋아, 좋아하는 문학 소녀이기도 했고요. 소중한 짝을 만나면 함께 여행도 많이 다니고 소통하면서 즐겁고 행복하게 조화로운 인생을 함께 꾸려나가고 싶다고 합니다. 서로 많이 이해하고 배려하며 공감할 수 있는 분을 꼭 만나고 싶다고 합니다. 와, 한의대를 사실 제 나이에 현역으로 입학해도 정말 공부하기가 힘들다고 하는데요. 이분은 지금 사십 대 중반에 하고 있으니까 정말 대단하시다라는 말이 저절로 나옵니다. 정말 열정만큼은 최고이신 분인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보통 직장 생활은 오십 대만 돼도 퇴직 계획하고 퇴직 생각을 하시는데, 와, 그런데 이분은요, 모두가 선망하는, 그렇다고 또 쉽게 될 수 없는 그런 전문직의 길을, 그 어려운 길을 또 멋지게 나아가고 계십니다.
네, 이분이 취미도 보면은 여러 가지를 많이 했어요. 그리고 뭐 다양한 분야에서 또 활동도 했고요. 정말 늘 도전하는 삶을 살아온 분이시기, 분이시기 때문에 또 이렇게 공부도 정말 용기 있게 시작을 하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정말 글도 잘 쓰고요. 그림도 잘 그리고 정말 재능이 많은 분입니다.
네, 자기 관리도 잘하고요. 주도적이고 적극적으로 생활을 하시는 분이거든요. 그렇다면 이분이 원하는 남성분은 어떤 분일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나이는 동갑이나 연하인 분을 만나고 싶어 하시고요. 경제력, 직업이 안정적인 분, 바른 생활을 하시는 분, 자가를 소유하신 분, 재혼은 자녀가 없는 분, 삶에 대해 진중한 분, 대화가 잘 통하는 분을 찾고 계십니다. 음, 자녀가 없다면 재혼도 만나보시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셨는데요. 여성분이 칠십팔 년생인데 동갑이나 연하를 원하시니까 재혼까지 넓히시면은 만남의 기회가 확실히 확 늘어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만약에 초혼에서만 보신다고 하면 아무리 지금 예, 여성의 능력이 <laughs> 뛰어나다 하시더라도 사실 만남의 기회가 많이 제한이 되고요.
예, 여성이 더구나 이제 직업이나 경제력 좋고 자가가 있는 분을 또 원하고 있습니다. 사실 사십 대 중후반이면 어느 정도 뭐 남성들도 경제적 기반을 갖추고 계신 경우들이 많기는 하실 텐데요. 이 나이 부분에 있어서 일단 여성분이 동갑이나 연하를 선호하기 때문에 재혼까지 이제 본인도 생각을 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정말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아, 나는 나이는 상관없다 하시는 분들 정말 많이 신청해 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분 취미가요, 명상, 요리, 그리고 수채화, 걷기 이런 취미들을 갖고 계신데 취미만 봐도 정말 예술을 즐기고 건강과 힐링을 중요시하는 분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취향이 비슷한 남성분을 만나시면 더욱더 행복한 결혼 생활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자기 관리 잘하고 정말 열정적으로 살아온 분이기 때문에요. 이분과 결혼하시면 정말 결혼 생활도 열정적으로 잘하실 분일 것 같습니다.
네, 전문직으로서 이렇게 새로운 인생을 준비하는 유능한 여성과 만남을 원하시는 남성분들은 고민정 매니저에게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